이제 무한돌파 삼국지가 이제 등급 취소가 났었죠?
네, 났어요.
예, 등급 취소가 나가지고 이제 play to earn 게임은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불가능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대부분 들고요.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든 무돌 삼국지는 이겨내기 위해서 김앤장에게 부탁해서 소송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play to earn 게임을 좀 하려면 뭐 김앤장까지 섭외해야 되냐, 이만큼 법률 준비를 해야 되냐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데 그 새로운 샛별이 뜨더라고.
네네. 새로운 샛별.
네, 새로운 샛별.
뭔가요?
우리나라도 play to earn 가능하다.
쌉 가능?
우리나라에서도 돈 버는 게임 출시해도 될까? <laughs> 되나?
되나?
하는 게임이 하나 등장했습니다.
아, 이게 참 애매한 게 해외에도 규제가 없기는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해외는 그냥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는 규제가 없어서 허가를 안 내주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좀 힘들긴 한데, 뭐 우리나라에 뭐 새로운 또 게임이 나왔나요?
그렇죠. 새로운 쌉가능 게임이 나왔어요.
아, 쌉 가능.
쌉가능 이제 대단한 게임입니다.
아, 뭔가요?
닌자 키우기.
이 닌자 뭐 나루토인가요?
그 닌자를 키우신 나루토 같이 그 표창을 초적척, 그 누가 봐도 이게 초등학생들이 좋아하게 생겼죠.
네.
이게 초적척 하는 게임에 요즘 그 40대 50대 어르신들이 그렇게 많이 하잖아.
네네. 야야, 라떼는 말이야. 나루토 보고 컸디.
그렇지 그렇지. 다들 그 추억인지 몰라도 요즘 다 닌자 키운다고 난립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키웠습니다.
야, 그래픽이 완전 메타버스구만.
이거 다른 애들이 만든 것보다는 그래픽 좋더라고요.
이거 약간 저거 비슷한 것 같아요.
아이.
그 사방으로 퍼져 있는 메이플 스토리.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옆으로 메이플 스토리는 옆으로만 가잖아요.
사방으로 퍼지는 웹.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사방면으로 갈 수 있는 메이플 스토리. 야, 데미지 들어가는 것도 비슷한데?
아, 그렇죠. 이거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럼 저는 이거 한다고 24시간 동안 그 자동 사냥 돌리면서 그 표창을 뒤지게 던졌어요.
VIP 등급 올라가셨나요?
올라갔습니다. 이거 하루 종일 표창 던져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네네.
얘네들이 이렇게 표창만 던지는 게임인데 여기서 어떻게 돈을 벌리냐?
퓨전!
좀 이제 코인이랑 합체를 합니다.
야, 왜죠?
유명하니까, 유행이니까.
아, 유행.
요즘 유행이니까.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게임.
유행가 신나는 노래 아이 하면서 이제 에이 우리도 한번 유행 한번 타보자 하면서 온라인 간담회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닌키코인의 그 닌자 키우기 코인, 닌자 키우기 게임에 닌키라는 새로운 코인을 넣었습니다.
찍먹 가시죠? 네네. 오.
닌키는 닌자 키우기 게임 내에서 획득을 하고 1일 임무 및 주간 랭킹에서 획득을 할 수 있고요.
네네. 네.
근데 이런 뭐 법률 문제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닌키는 실험적으로 한국을 비롯한 몇몇 국가는 이 기능을 제한하고요.
그러니까 게임은 할 수 있지만 이제 안 돼.
현금화는 안 돼. 안 돼. 그런데 그 특정 나라에서는 제한하지 않을 겁니다.
아, 야, VPN 쓰면 되잖아.
아, 그렇죠.
아, 근데 다시 한번 게임을 보시면 뭔가 좀 신기한 게 있어요.
네.
한글 패치입니다.
네, 그렇죠. 누가 봐도 그 한국인 전용인데.
한국인을 저격한 한국어 패치가 완료되어 있는데, 아, 한국 사람들은 게임만 해라.
아, 그렇죠.
한국 사람들은 게임만 해.
너희들은 순수하게 표창만 던져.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을 겨냥한 이제 게임이지만, 이제 쌀먹 게임이지만, 한국 사람, 채팅창도 한국 사람들 글만.
네, 한국 글만.
아, 이 사람들은 코인을 받고 싶지 않지.
안티.
순수 게임 유저디.
유저들이. 근데 이 유저들이 지금 정신줄이 나가서 코인 가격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미쳤네요.
무려 일주일 만에 입소문 타가지고 많이 올랐어요.
네네. 출시가 얼마 된 겁니까?
네, 게임은 나온 지 오래됐어요.
네네.
게임은 나온 지 이제 몇 달에서 몇 년 정도 됐는데,
아까 오래된 게임을 이제 가져다가 여기다가 그냥 닌자 코인만 적용시킨 거네요.
그렇죠. 심폐소생술을 한 겁니다.
우파 우파.
우파 우파 살아나 살아나 하면서 어떻게든 코인이랑 합쳐가지고 이번에 많은 접속자가 몰리고, 그리고 심지어 일주일 동안 가격 한 2배 정도 올랐습니다.
네네.
근데 한국 사람은 안 된다고 했죠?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오.
밑에 보시면 여기 메타마스크랑 그리고 이 동그란 게 뭐냐면 닌키 코인이에요.
네네.
닌키 코인을 입금 출금할 수 있는 이 모든 기능이 막혀 있습니다. 그런데 네네.
그런데요.
그런데 우리는 VPN이라는 게 있죠.
야, 요즘에 이거는 초등학생들도 다 알아.
그렇죠. 초등학생들도 다들 그 야구 볼 때 쓴다. 그래서 이 VPN을 쓰는데 이 VPN도 이제 우리 형제의 나라 터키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네. 터키요.
네, 다른 나라는 안 될 수도 있어요. 터키는 되더라.
아, 터키는 돼요?
그렇죠.
아, 뭐, 네덜란드, 막 이런 데 안 됩니까?
아, 그런 데도 이제 될 수도 있는데 다른 안 되는 데들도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형제의 나라.
스위스, 막 이런 데. 네네. 네네. 형제 국가.
그렇죠.
아, 네네.
그래서 제가 터키로 넘어갔습니다. VPN을 쓰고 터키로 넘어가서 이렇게 연결을 하니까 짜자잔.
네네. 되네?
네, 코인 지갑이 열립니다.
야, 이렇게 쉽게 뚫리는데, 누가 봐도 이거 영어 버전 있습니까?
영어 버전이 있긴 있어요.
네네.
있긴 있는데 그냥 한국 사람들만 하죠.
어쨌든 한국 사람들을 위한 게임에다가 밑에 저거 하나, 기존에 있던 게임에다가 저거 하나 붙여놓고 코인 만들어서 이렇게 상장 가격에 올리고 유저들이 올라가면은 결말을 뻔하겠네요.
그렇죠. 결국엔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법률적인 문제만 없애기 위해서 만약에 한국에서 치고 들어오더라도 한국 사람들한테는 안 하는데요?
네네. 네네. 치키! 아닌데요?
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법률적으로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거 커넥트 누르면 메타마스크라든지 트러스트 월렛 이런 거 연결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코인을 받을 수도 있고요.
네.
코인을 채굴해서 출금을 요청하면 이제 수수료도 나가고 72시간 동안 추가 출금도 제한돼가지고 가격을 웬만하면 지키려고 합니다.
네네.
예.
가격을 지키려고 하는 게,
가격.
그냥 니들 출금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후구들 출금하지 마. 72시간 막도록 하지.
니들 출금하지 마. 한 번 출금하면은 제한 걸린다. 한 번에 몰아서 출금해.
그렇죠.
그러면 지금 당장 물량이 쏟아질 일은 없겠네요. 왜?
그렇죠.
생각을 해보자. 내가 지금 이걸 하루 돌려서 몇천 원을 벌었는데 한 번 출금하면은 며칠 동안 못해.
그리고 수수료도 나가.
에이, 이렇게 푼돈이면 모아서 한 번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차트를 보면서 미친듯이 올라가네.
그렇죠.
쿠쿠를 삥뽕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열심히 하게 되죠.
네. 근데 사람들이 참 대단한 게 이게 개인 인증이든지 로그인이든지 이런 거 별로 복잡한 게 없어요.
네네.
다 계정을 돌릴 수 있다.
구글 계정 싹 가능.
그렇죠. 그리고 게스트 로그인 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계정을 10개씩 돌려요.
네네. 오.
이제 10개 계정으로 표창만 던지는 거야, 하루 종일.
아.
표창을 열심히 던지는데 이렇게 표창을 던지면 뭘 받냐? 이렇게 나중에 닌키코인을 받을 수 있는데 얘들이 가격 방어하려고 이렇게 72시간 제한도 뒀고 제한 하나 더 둡니다.
네. 뭐라고요?
미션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미션을 해야지 이미 1일 임무가 열려요.
네네.
닌키코인은 1일 업무와 주간 업무에서 받는다 하죠.
네.
1일 임무를 얘네들이 막아둡니다. 네, 막아두고 나중에 풀어줘요.
언제 풀어줍니까?
언제 풀어주냐면 여기 보시면 이 표창 있죠.
네네.
표창이 여러 가지인데 일반 표창을 마스터 찍으면 됩니다.
오, 이거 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이거 하는데 최소 3시간. 네, 3시간 들고요.
3시간.
이 3시간 동안 얘네들이 주는 무료 재화가 있어요. 루비라는 걸로 뽑기를 해야 돼. 루비를 뽑기를 합니다. 루비 가지고 이렇게 뽑기를 하는데 뽑기를 해서 얘네들을 수백 장 뽑아서 합치고 합치고 합치면 표창을 마스터 시킬 수 있어요.
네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견습 닌자에서 하급 닌자가 되거든요.
이야, 진급이네요.
네, 진급하면 뭐 할 수 있다? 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론은 초기에 캐시즈를 해야 되는 겁니까?
이렇게. 아니요, 그거는 무료로 줍니다. 무료로 주는데 얘네들이 여기까지만 줍니다. 여기까지라는 게 어느 곳이냐?
아.
일반, 이거 하급 표창 있죠? 일반 표창.
네네.
일반 표창만 딱 마스터 시켜줘서 1일 업무 맛볼 수 있을 때까지만 돈을 줘요. 그렇게 해서 내가 1일 업무를 뚫게 되면 그 300개 주거든요.
네네. 300개가 얼마예요?
300개 주는데 지금 얼마냐? 4원이거든요?
네네.
그럼 1200원.
오.
하루 3시간.
하루 3시간에서 1200원 벌고 뭐 다음에는 1일 업무만 하면 돼요.
3시간에 1,200원.
그 다음 날은 초창기에 3시간만 되니까.
음.
근데 이렇게 해서 쉬 하면 일단 돈은 안 벌립니다. 일단 중요한 건 돈은 안 벌리고요.
뭐 다중계정 이용하면 벌 수도 있겠네요.
네, 다중계정을 이용하거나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뭔가요?
승급을 이제 하급 닌자가 아니라 중급 닌자로 업그레이드 하면 됩니다.
오, 중급 닌자.
네, 그러면 이제 표창이 종류가 여러 개거든요.
네네.
그때는 이제 고급 표창을 마스터 시켜야 돼요.
오.
그러면 표창이 많아야 되거든요.
이거 손가락 막 이렇게 꼬으면 던지는 건가?
아, 그렇죠. 그 표창이 필요한데 표창을 뽑을 때 또 루비가 들어요.
어.
루비는 현금을 주고 사야 돼요.
어.
그래서 게임사는 어떻게 하느냐? 사람들에게 play to earn을 할 수 있는 그 1200원 돈 조금 줘놓고 야, 현질해라 야.
네네.
현질해서 너가 중급 닌자 고급 닌자로 올라가면 보상이 쭉쭉쭉쭉 커져요.
냐.
그러면 하루에 벌 수 있는 돈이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계속 돈을 지르게 만들고 게임의 현질을 자연스럽게 하고 그 다음에 걔네들은 나중에 아, 며칠 동안 이렇게 해서 환수해 가면 되겠다.
네네. 오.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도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니까 가격도 오르니까 나는 금방 돈을 벌겠지라는 생각에 사람들이 게임에 지르도록 만드는, 사람을 흙으로 만드는 이런 방식을 얘네들이 채택했습니다.
이야, 투뿔이네.
아, 그렇죠. 하나 툭 뿌립니다. 어떻게든 사람들 돈 지르게 만들라고.